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나사로의 다시 살아난 나사로의 부활이라고 하는 이 내용은 대단히 길죠. 사십사 절까지 우리가 읽었습니다. 내용이 길다는 것은 어, 내용 자체에 여러 가지 것이 많이 좀 들어가 있다는 것인데, 어, 어쨌든 제일 처음 질문은 왜 예수님은 바로 안 가셨는가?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얘기를 듣고 또 예, 나사로가 갑자기 또 죽었다 이렇게 되는데, 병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도 안 가시고 또 실제로는 죽고 난 뒤에도 바로 안 가시죠. 며칠 만에 가시는가 하면 도착하니까 나흘째 되는, 그러니까 사일째 되는 날에 가셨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전했을 때는 나사로는 벌써 죽은 상황이었고, 옛날에 이제 체계가 소식을 전하는 게 이렇게 금방금방 되는 것이 아니니까 예수님은 이제 알고 계셨고, 아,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낸 직후에 나사로는 죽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바로 안 가시고 이틀을 더 계시고는 사흘째가 되는 날에 그곳에 도착하셨다는 겁니다. 자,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삼 일째 되는 날까지는 소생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자, 그래서 삼 일째 되는 날까지 예수님께서 계신 것은 나사로가 죽고 난 뒤에 그의 부활에 대한 실제로는 초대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안 믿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의 기자가 요한복음을 기록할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나사로의 부활에 대해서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면 죽은 게 아니고 자는 게 아니냐, 뭐 잔 걸 깨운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고, 또 이게 실제로 그런 것이 아니고 영적으로, 영적으로 깨어났다는 것을 육적으로 깨어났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사람들이 오해하기도 하고 믿지 아니하기도 했습니다. 자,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 예수님께서 어떻게 실제로 하시는지 가까이서 지켜본 제자가 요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정확하게 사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내에서 제자들의 질문과 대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흘째 되는 날 가니까 두 사람이 예수님을 맞이하러 나옵니다. 한 사람은 마르다고 한 사람은 마리아입니다. 잘 보시면 두 사람이 하는 대사가 똑같은데 마르다와 마리아가 똑같은 이렇게 대사라기보다는 이야기를 예수님께 전했지만 두 사람이 그 이후에 하는 모습이 좀 달랐어요.
자, 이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하고 삼십이 절에 보시면 이십일 절에 마르다가 예수께 말, 말씀을 드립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삼십이 절에도 보시면 똑같은 얘기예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뵈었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자, 그런데 이 말을 한 후에 마르다와 마리아의 반응이 좀 다르죠. 자, 이십이 절에 보시면 마르다가 그러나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이렇게 이게 좀 접근이 어떤 접근인가 하면 마리아와 비교하면 마리아는 바로 울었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상당히 논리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답하시는 것도 어떻게 답하십니까? 상당히 논리적으로 대답하시죠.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약간의 논쟁은 아니지만 주고받고 하는 대사, 대사가 네 아비가 살아날 것이다. 마르다가 주님 마지막 때에는 부활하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그 유명한 대사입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장례식장에서 많이 정말 많이 인용하는 것인데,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자, 그러되 그러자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이게 상당히 고백적으로 아주 중요한 고백으로 여겨지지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듣고 나사로가 있는 무덤으로 이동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마리아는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삼십이 절에 아까 말 읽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오셨으면 괜찮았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중요한 것은 삼십삼 절에 그가 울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가 울고 또 우는 것을 보고 유대인들도 같이 우는 것을 보시고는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고치실 때 또 병자가 예수님에게 은총을 입기를 원할 때 어떻게 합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늘 얘기하죠. 불쌍히 여겼다, 그가 울었다라고 하는 것, 자기 자신에게 어떤 능력이 없다는 것이고 또 이 상황 자체가 어떻게 할 줄 모르는 상황, 즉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실 수 있다라는 고백 이전에 스스로의 무력감과 아울러서 이 상황 자체에 대한 비참함, 그것에 대해서 실제로는 예수님은 그것을 보고 야, 너는 내가 고치고 또 부활시킨다는 것도 안 믿는 거구나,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질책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앞에 자기 자신들의 적나라한 모습, 어떻게 할 수 없는 자기 자신의 한계를 노출하는 것에 대해서 정직한 것이죠. 여러분, 울음이라고 하는 것은 정직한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럼 그것이 주님의 마음을 움직였다. 물론 예수님께서 아, 나사로를 다시 살려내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들이 주님 앞에서 어떤 겁니까? 슬퍼하고 애통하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그 안타까움을 보시고 마음이 동하시는 대제사장이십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또 우리의 안타까운 모습을 보고 동정하시는 분이다라고 히브리서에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럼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아들, 실제로는 만물을 만드실 때도 같이 계셨던 그 놀라운 창조주 하나님, 바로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 한 사람을 위해서 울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정말 깊게 묵상해 본다면 저 하늘을 위해서 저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또 나를 위해서 함께 울어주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참 감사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흘려야 되는 것이 늘 눈물은 아니겠지만 우리는 주님 앞에 늘 겸손하고 우리 자신의 솔직한 모습을 아뢰 때 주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울어주시고 늘 그 큰 품에 안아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여 주십니다. 이 주님 안에 참된 소망이 있습니다. 이런 분을 내가 알고 있고 내가 그분의 자녀가 된 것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것을 두고 오늘도 감사하며 주님 앞에 나오는 우리가 되도록 합시다.